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이번에는 평민의 삶 26화 별명입니다. 이게 제 기억으로는 이게 별명이었었거든요. 지금 별칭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잠깐만요, 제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바람의 나라 별명. 별명이었던 것 같거든요. 바람의 나라 별명. 네. 별명입니다. 별명. 그죠? 별칭 맞아? 생각나요, 여러분들? 아니면 칭호인가? 별칭인가? 칭호인가? 그러니까 지금 칭호 시스템 때문에 칭호라는 말이 바뀐 건가? 어쨌든 별칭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바뀌었으니까. 자, 가볼게요. 이게 78대 받을 수 있거든요. 보시면 별칭 받기 78부터 돼요. 78. 그래서 78 한번 찍어볼게요. 가자. 디나노 1분 남았는데? 자, 70. 아, 이거 이벤트 니나노 써야 되나요, 이거? 여기다 쓰기 아까운데요. 139만. 그래도 해골골도 한번 찍어줘야 되나? 여러분들? 아, 근데 요건 78 그거잖아. 78에 이따 찍을게요. 별칭 바뀌지, 별칭 바뀌. 근데 이거를 이게 옛날 기준인지 지금 기준인지 모르겠어서 일단 그냥 갈게요. 이제 주술티비 슬슬 귀찮아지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렇게 하는 이런 사냥 자체가 말도 안 돼. 인정? 갑자기 경험치 줄어들었는데? 아, 경험치 물량 금방 쓰네? 경험치 죽고. 어, 니나노 있네! 오케이. 오케이. 에이, 나이스. 그래, 이거지. 164만, 200만까지도 받을 수 있는데? 75. 여러분들, 감성 파괴 한 번만 할게요. 문옥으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되면은, 아! 감성 파괴하지 말라는 신의 계시다. 해골굴. 이거 문옥이고. 야, 세네. 어? 현철 중검? 어, 야월도? 잠깐만! 도적 근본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무기 파괴력이 300밖에 안 돼? 아, 어, 괜찮은데 그래도? 좋은데? 현철 중검. 또 나왔어, 야월도. 쩔어. 현철 중검. 이렇게 잘 나와. 해골죽장. 이거 이제 못 팔아? 어? 아니다! 이거 저거다. 일반 강화석 갈아야겠다. 쩔어? 어. 평민 저 강화석, 일반 강화석 필요하거든요? 철단도 떴어요. 오케이. 일반 강화석 갈 거예요. 오케이. 됐어요. 이거 일반 강화석 갈면 돼, 저거. 오케이. 일반 강화석 필요하거든요? 오케이.
진호는 철검? 철검은 팔려요. 고용에 올릴게요. 자, 일단 이번 영상 제목을 해골굴로 할게요. 해골굴. 해골굴 하고 그 다음을 별칭으로 할게요. 아, 별칭이라. 일단 해골굴로 이거 제목 해야겠다. 줄선수 제목에 별칭이라고 해놓고 해골굴로 갑자기 바꿨어요. 이거 깔아놓고. 아니. 쪼로? 됐어. 자, 이상. 아, 별칭을 그러면 말 나온 김에 해골굴로 해놓고 별칭 만드는 것까지 하자. 자, 이번에 만들 별칭은 바로 별칭 받기. 내 정성이 갸륵하니 그래, 무슨 별칭을 받고 싶으냐? 받고 싶은 별칭은 칠무해입니다. 그 별칭으로 바꾸려면 금전 2000전을 바쳐야 하느니라. 내 소원을 이루겠느냐? 예. 그럼 너의 소원을 들어주겠노라. 별칭을 받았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다니게나 하면서 여기 칠무해라고 나옵니다. 쩔어? 자, 이상 평민의 삶 26화 별명을 받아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